국제장애인 스포츠의 미래를 가늠할 이천이십오 서울 IPC 정기총회가 본격적인 일정을 마쳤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틀간 진행된 집행위원회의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사백이십여 명의 각국 대표단이 참여하는 IPC 컨퍼런스가 진행됐습니다. 이천이십오 서울 IPC 정기총회가 본격적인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틀간 열린 집행위원회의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이십사일부터는 IPC 컨퍼런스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이십이일부터 이틀간 열린 집행위원회의에서는 규정 개정과 신임 회원국 인준, 패럴림픽 관련 의결 등 국제장애인 스포츠의 주요 현안이 집중적으로 논의됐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개막한 IPC 컨퍼런스에는 각국 공식 대표단과 IPC 집행위원회, 사무국 등 총 사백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컨퍼런스 첫날 IPC 씨이오 마이크 피터스가 이천이십삼 년 총회 이후 추진해온 주요 성과를 보고하고 회원국들의 우수 활동 사례가 공유됩니다. 이후 회원기구 재정과 지원체계, 장애인 체육 발전 현황, 마케팅과 홍보를 주제로 한 분임 토의가 이어지고 패럴림픽 대회, 회원기구 관련 프로그램, 월드 파라스포츠 현황을 다루는 세션도 진행됐습니다. 서울에서 열린 이번 IPC 정기총회는 패럴림픽 무브먼트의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세계 장애인 스포츠의 위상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정입니다.